저는 또 다음 일정이 있어서 가야 되고.
술 마시러.
아니요.
그럼 술 안 먹고 들어올 거야?
박지현 씨 만나요.
나 술 안 먹고 들어올 거야?
아유, 그런 얘기를 해요.
아니
아, 지금 프로젝트 박지현 씨 만나러 갑니다.
왜 제자리?
거 봐요. 저희 많은 분들이 박지현 씨를 미끼 삼아 뻥쳤냐 그러는데 진짜잖아요. <laughs> 봐봐요. 깜지가 됐어. 어? 찍히고 있는 건가? 이거 오랜만에 만져가지고 또. 뚜두두두. 안녕하세요. 어머, 얘 연습하나 봐. 어머. 어머나, 어머나. 어머, 연습하고 계십니다. 왔어, 지연아. 연습하고 있었어.
예.
아니, 우리 그 뭐지?
네.
도장TV에 내가 뭐 얘기하다가, 아, 지금 나 찍고 있는 거야.
아, 네.
너 짠 하려고. 너랑 프로젝트가 있다 그랬더니 너무 궁금해하시는 거야. 니네 팬분들이 오셔가지고. 그래가지고 오늘 드디어 짜자자자! <laughs> 인사, 인사.
<laughs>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, 잘생겼어요.
도장TV 안녕하세요.
너무 잘생겼습니다. 얼굴이 조각만 하고요. 예.
네, 얼굴로 먹고 삽니다.
<laughs> 아, 우리 회사 또 대표 가수로서 예, 지금 회사를 아주 어깨 지금 오늘 이쁜 옷 입었네요.
아, 아닙니다.
맨날 그 애착 옷 안 입을.
아, 저, 예, 저 요즘 좀 힙한 꾸안꾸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.
아, 이게 꾸안꾸예요?
<laughs> 예.
서울대예요?
아, <laughs> 수프림이에요.
<laughs> 아, 오, 예, 그래요.
<laughs> 수프림.
연습 잘하셨어요. 앉으세요.
아, 네.
우리 대가수님.
아,
그 곡 의뢰를 하셨잖아요, 우리 박지현님께서.
아, 네. 그렇죠.
아니요, 평소에 장공장장 음악을 좀 들으셨나 봐요.
아, 아, 그렇죠. 노래들이 너무 좋아가지고. 근데 장공장장님은 왜 장공장님?
제가 이제 작곡을 처음 시작을 하면서
네, 트로트 가수들을 공장처럼 찍어내셔가지고.
정답이에요.
아, 그래요?
굉장히 빨리 작업을 하잖아요.
아,
이 노래 진짜 맞춤 정장인 줄만 아세요.
아, 네.
잘 부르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를 않고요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이 노래 제목이 녹아버려요라는 노래인데 내용은 박지현 씨가 녹는다는 내용인데 뭐 아시다시피 또 무대에서 팬분들을 녹일 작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 녹음하는 과정 살짝만 보여드리고 금방 끝내. 너 녹음 보통 금방 하지? 엄청 빨리 끝내지 않아? 얼굴을 많이 보여드려야 좋아하시겠지?
좀 노래마다 달랐던 것 같아요.
빨리 끝나지?
좀 많이, 솔직히 많이 녹음해 본 적이 없으니까 잘 몰라요. <laughs> 노래 뭐 제가 뭐 몇 개 있다고. <laughs> 네.
<laughs> 녹음 경력이 많지가 않죠?
뭐, 예, 성향 파악을 하기에는 몇 번 안 해봐서.
거 봐요. 저희 많은 분들이 박지현 씨를 미끼 삼아 뻥쳤냐 그러는데 진짜잖아요. <laughs> 일단 슬슬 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화이팅! 여기 저쪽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. 이렇게 하면 돼요?
이거를 누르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하나, 둘, 셋 끼고 안으로 들어갔어. 됐다. 아이, 마이크. 지연이가 내가 해서 좀 긴장되겠다. 지연이는 저렇게 환하게 해놓고 노래하는, 저는 녹음할 때 녹음실 불을 다 꺼놓고 하는데 저렇게 환하게 <laughs> 보여요?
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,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, 내 마음 녹아버려요.
환하게 켜놓고 하네.
불편하신 거 있으실까요?
아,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없습니다. 그 앞부분부터 녹음 가볼까?
네.
<laughs> 알면서 모른 척 하나 듣, 듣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듣고도 해보자. 듣 떨지 말고 해보자.
네. 알면서 모른 척하나, 듣고도 모른 척하나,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. 이렇게 애만 타는데.
네. 요렇게 갈 건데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분 좋게.
네. 당신만 보여. 이렇게 애만 타는데.
네. 이를 입을 좀 더 옆으로 벌려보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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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렇게 애만 타는데.
입을 이를 더 벌려야 될 것 같아.
네. 이렇게 애만 타는데.
네. 지금 거 킵해주세요.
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. 내 마음 녹아버려요.
네.
내 마음 녹아버려요.
내 마음, 내 마음, 노, 내 마음, 내 마음, 내 마음, 노. 뒤에 비브라토 조금 넣는 걸 그냥 안 해볼게.
내 마음 녹아버려요.
맞아, 맞아. 버으려, 버으려 하면은 자연스럽게 내려올까. 버으려, 버으려, 버으려.
버려 내 마음 녹아버려요.
맞아, 맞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내 마음 녹아버려요.
맞아, 그런 느낌이야. 몇 번만 더 해볼게.
내 마음 녹아버려.
좀 더 자신 있게.
내 마음 녹아버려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마음 녹아버려. 내 마음 녹아, 내 마음 녹아, 내 마음 녹아버려요.
원래 이래요. 제가 괴롭히는 게 아니라. <laughs> 깡총깡총 뛰고 난리 났어요, 지금. 근데 부담스러울까 봐 제가 촬영을 안 하고 있어요. 카메라 대면 노래 못 하거든, 녹음할 때. 왜냐면 녹음할 때 표정이 상당해지거든? <laughs> 뭔지 알지? 콧구멍 커지고 막 눈썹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. 일단은 지연아, 나와서 이거 편집 한번 해볼게. 나와서 쉬어봐봐. 둘이 시험 공부하는 줄 알겠네. 그지? 근데 뭐 적으시는 거예요?
네?
뭐 적으세요?
혹시 다시 딸라고 예.
아, 다시 하고 싶은 분. 그럼 빨간 펜을 하나, 지연이 빨간 펜 하나.
당신만 보여. 이렇게만 요동치는 건 바라지도 녹아버려. 마음 녹아, 내 마음 녹아, 내 마음 녹아버려요.
네. 장공장장이 코러스가 되는 순간. 장공장장 노래를 제가 코러스를 다 하거든요.
네.
그 이유가 제가 같이 노래를 부르는 느낌을 해주고 싶어서 약간 든든하라고.
아.
녹아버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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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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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. 드디어 끝났습니다. 우리 박지현 가수님이 힘드셔가지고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뭐 <laughs> 서울대요?
좋은 노래도 주시고. 아니, 서울대는 아니고.
아우, 이게 열심히 연습한 거 봐요. 깜지가 됐어요.
아니, 선배님 거는 무슨, 저는 아인슈타인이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인슈타인 연구지 같은.
네, 무대에서 제 생각하면서 노래하세요.
네, 아니 진짜 듀엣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좀 든든할 것 같아요.
무대에서 잘해주세요.
아, 잘해야죠.
화이팅. 화이팅, 박지현 화이팅. 다 화이팅.
선배님 진짜 감사합니다.
아유, 별 말씀. 고기 사주세요. <laughs> 안녕.
아유.